선거의 축을 만들어서 중도보수 통합신당으로 승부를 해야만이 우리가 총선에 압승을 할 수 있고, 비례대표만을 위해서 미래한국당으로 전부 집약을 해야만이 총선에 압승을 할 수 있다. 그렇지 않고 갈기갈기 찢어져서 각개전투를 하게 되면 백석도 건지기가 어렵다. 개헌 저지선도 확보하기가 어렵다. 중도보수 대통합신당 탄생을 기원합니다. 최근에 국민통합연대를 중심으로 중도보수 대통합신당이 나오는 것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통합연대는 사실상 우파 시민단체를 중심으로 움직이는 조직이기 때문에 그분들은 자기들이 개인적인 욕심이나 사심을 갖고 하는 사람들은 아니죠. 그래서 자유한국당뿐만 아니라 유승민당, 그리고 김문수당, 조원진당 뭐 할 것 없이 제정당과 20여 개의 시민단체를 전부 통합하는 통합신당을 마련하는데 우리는 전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자유한국당과 유승민당만의 통합은 시너지 효과가 나는 것이 아니라 최근 여론조사 지표를 쭉 살펴보면 오히려 현재 자유한국당 지지보다 거의 10%, 7, 8에서 10% 내려가는 마이너스 시너지 효과가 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보수우파 진영 전체에서 동의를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거는 도로 새누리당에 불과하고 탄핵 이전에 망한 새누리당으로 돌아가는 것에 불과하다고 국민들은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대로 된 중도보수 대통합을 하려면 국민통합연대를 중심으로 제정당들과 보수우파 시민단체들이 하나가 돼서 대통합 보수우파 신당을 만들 수밖에 없다. 그렇게 해서 선거를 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하면 저는 압승을 하리라고 봅니다. 자유한국당은 거기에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막지 못해서 우리가 묘수로 생각하고 있는 미래한국당, 거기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비례대표도 석권하고, 그리고 자유한국당, 유승민당, 김문수당, 그리고 이언주당, 조원진당, 홍문종당 전부 합치고 또 보수우파 시민사회단체 인사들을 다 합쳐서 연합공천을 하게 되면, 중도보수 신당에 대해서 통합공천을 하게 되면 저는 이번 4월 총선에서 압승을 할 수 있다. 그렇지 않고 전부 각계전투로 움직이게 되면 우리는 참패할 것이다. 나는 늘 그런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렇게 대통합을 해서 지역별 책임 할당제로 공천을 해야 될 것으로 저는 봅니다. 과거에 이런 일이 있었죠. 저희들이 한나라당 시절에는 선거의 축이 있었어요. 서울 동북부의 8개, 17개 선거구에서는 동대문에서 홍준표가 선거의 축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서북부에는 은평을 중심으로 이재오 의원이 축으로 활동했습니다. 그리고 서초, 강남, 송파, 강동은 그 당시에 우리 당의 터전이었죠. 그리고 경기 북도에는 부천의 김문수 의원을 중심으로 축이 있었고, 경기 남도에는 남경필 의원을 중심으로 축이 있었습니다. 대구는 TK 지역은 박근혜 의원이 축으로 활동을 했고, PK에는 김무성 의원이 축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또 충청도에도 축이 될 만한 분들이 그 당시에는 있었죠. 그렇게 해서 선거를 치르면서 우리가 과반수하기도 했고 늘 제1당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탄핵을 기점으로 보수우파 진영에서 이러한 선거의 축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중도보수 신당이 탄생을 하게 되면 이제 중도보수 신당에 모여드는 인사들 중에서 새롭게 선거의 축을 만들어야 됩니다. TK는 누가 담당하고, PK는 누가 담당하고, 수도권은 누가 담당하고, 강북은 누가 담당하고, 그리고 강남은 어떻게 하고, 경기도는 어떻게 하고, 인천은 어떻게 하고, 그리고 강원, 충청 지역은 어떻게 선거의 축을 만들고, 나는 그 선거의 축을 만드는 시간은 하루 이틀밖에 걸리지 않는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러한 선거의 축을 만들어서 중도보수 통합신당으로 승부를 해야만이 우리가 총선에 압승을 할 수 있고, 또 비례대표만을 위해서 미래한국당으로 전부 집약을 해야만이 총선에 압승을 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해야지 과반수 이상 승리가 담보된다고 봅니다. 그렇지 않고 갈기갈기 찢어져서 각계전투를 하게 되면 백석도 건지기가 어렵다. 개헌 저지선도 확보하기가 어렵다. TK 이외의 다른 전선은 전부 험지로 전락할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을 다시 드리고 중도보수 대통합신당 탄생을 기원합니다. 국민 여러분도 그렇게 바라는 것으로 모든 여론조사가 나와 있습니다.
유승민당만 끌어들이다가는 꼬리가 몸통을 흔드는 그런 마이너스 효과로 선거에 참패할 수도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